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했던 continuity equation을 활용할 수 있는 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ity equation을 적용할 수 있는 예로서 ambipolar transport라는 현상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이 ambipolar transport를 지난 시간에 유도했던 continuity equation을 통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mbipolar transport가 어떤 상황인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의 중성 영역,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반도체의 도핑 농도가 균일한 이러한 중성 영역에 excess carrier가 외부에서 주입되거나 혹은 생성되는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사각형이 반도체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일부분의 영역에 빛이 들어와서 electron과 hole 쌍이 생성되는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lectron과 hole 쌍이 여기에 많이 생겨나게 되면은 당연히 농도가 높고 다른 영역은 electron과 hole의 농도가 낮기 때문에 이 electron과 hole이 양쪽으로 diffusion해서, 즉 확산해서 이동해 나갈 것입니다. 이때 재밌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전자들과 hole들 사이에는 내부적인 인력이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내부적으로 electric field가 형성이 되어서 결과적으로는 이 둘 사이에 인력이 발생을 하여서 서로가 붙어서 쌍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전자와 hole들이 이 가운데 빛이 쪼여지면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것들이 양쪽으로 확산해 나갈 때 단독으로 전자 따로 hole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것들이 쌍으로 묶여서 electron과 hole 쌍의 형태로 퍼져 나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excess carrier들의 쌍의 이동을 우리가 ambipolar transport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이 ambi라는 접두사가 양쪽에 둘 다 이런 뜻을 가진 접두사가 되겠고요. 이 polar라는 것은 이제 극을 뜻하죠. 즉 양극성 transport, 즉 플러스와 마이너스 charge를 띈 입자가 동시에 쌍으로 이동한다라고 해서 ambipolar transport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자와 hole이 쌍으로 묶여서 이동을 하게 되겠는데 이렇게 전자와 hole의 쌍의 이동이 어떠한 입자의 특성에 의해서 결정이 될까요? 마치 우리가 이 인 삼각 경기를 하듯이 발목을 묶고 두 명의 사람이 달리고 있는데 이 두 사람 중 어떠한 사람의 이동 특성에 따라서 전체 이 쌍의 이동 특성이 결정되는지가 궁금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즉 electron과 hole 쌍은요, 하나의 모빌리티 값 그리고 하나의 diffusion constant 값으로 결정되어서 움직이게 될 텐데 hole의 이동 특성을 따라서 움직일 것인지 혹은 전자의 이동 특성을 따라서 움직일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했던 continuity equation을 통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유도했었던 hole에 대한 continuity equation 그리고 전자에 대한 continuity equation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ambipolar transport의 경우에는 전자의 excess carrier와 hole의 excess carrier의 농도가 서로 같겠죠. 여기에 우리가 추가로 식을 조금 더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전자와 hole의 generation rate과 recombination rate는 서로 같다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 두 개의 continuity equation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electric field에 대한 항이 제일 골치가 아픕니다. 이 electric field에 대한 항은 결국은 외부에서 가해지는 electric field와 전자와 hole 사이에 서로 만들어내는 인력, 즉 내부적인 electric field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내부적인 electric field에 대한 정보를 물리적으로 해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이 electric field에 대한 정보를 얻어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electric field에 대한 항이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두 수식을 조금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 항이 사라질 수 있도록 첫 번째 식에서는 다음과 같은 항을 양변에 곱하고요. 두 번째 식에는 다음과 같은 항을 또 양변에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항들을 곱해주고 두 식을 더해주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는 앞에서 있었던 electric field에 대한 미분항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전자와 hole의 excess carrier의 농도가 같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의 large N이라는 문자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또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 식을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항으로 나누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많이 보았던 continuity equation의 형태로 다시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의 D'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전자의 mobility, hole의 mobility, 그리고 전자의 농도, hole의 농도, diffusion constant들로 이루어진 항이 되겠는데 여기서 우리가 아인슈타인 관계를 이용해서 정리를 하면은 다음과 같이 전자와 hole의 diffusion constant 그리고 전자와 hole의 농도에 대한 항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여기서의 mu prime은요, 마찬가지로 전자와 hole의 농도와 전자와 hole의 mobility에 대한 항의 조합으로 우리가 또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를 요약을 하면요. 우리가 전자와 hole에 대한 continuity equation을 electric field에 대한 항의 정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항이 없어지도록 최대한 정리를 하였고요. 따라서 정리를 하고 났더니 또 다른 continuity equation이 하나 만들어졌고 이 continuity equation이 결국은 쌍의 움직임을 결정하는 continuity equation이 되겠는데 이때 전자와 hole의 쌍의 이동을 결정하는 diffusion constant와 mobility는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결과 수식을 보시면은 electron과 hole 쌍이 묶여서 이동하는 ambipolar transport에서 전자나 hole의 특성 중 하나를 따라서 이동한다라고 이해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몇 가지 가정을 통해서 조금 더 이 두 파라미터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타입 반도체에서 ambipolar transport가 일어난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타입 반도체에서는요, hole이 majority carrier일 테고 전자는 minority carrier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low level injection 상황을 이해를 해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ambipolar transport가 일어나고 있는데 low level injection 상황을 가정하게 되면요. majority carrier인 hole의 농도는 원래 thermal equilibrium 상태의 농도에서 크게 바뀌지 않겠고요. 단 minority carrier인 전자의 농도는 excess carrier의 농도에 거의 가까운 농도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low level injection 상황이기 때문에 majority carrier의 농도는 minority carrier의 농도에 비해서는 여전히 큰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조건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앞에서 유도했던 이 D prime이라는 항과 mu prime의 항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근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D prime 항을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하고 P가 N보다 크다면은 다음과 같은 항들이 전부 다 사라질 수가 있겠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디엔이라는 항만, 즉 전자의 diffusion constant 항만 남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일하게 mu prime이라는 항도요. 우리가 다음과 같이 수식을 정리한 다음에 P가 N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부여하면은 다음과 같이 항들이 사라지게 되겠고 최종적으로 전자의 모빌리티에 대한 항만 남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유도했던 continuity equation을 우리가 P타입 반도체에 대해서 근사를 해보면은 최종적으로 전자의 diffusion constant 그리고 전자의 모빌리티를 따라서 electron과 hole 쌍이 움직인다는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결론 내리면 electron과 hole의 쌍은요, P타입 반도체에서는 minority carrier인 전자의 이동 특성, 즉 전자의 diffusion constant와 전자의 모빌리티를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N타입 반도체인 경우에 대해서도 우리가 동일한 과정을 적용을 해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전자와 hole의 쌍이 hole의 diffusion constant와 hole의 모빌리티에 따라서 이동한다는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ambipolar transport가 발생하면은, 즉 전자와 hole의 쌍이 움직일 때는 minority carrier의 이동 특성을 따라서 움직인다는 사실을 우리가 continuity equation을 풀어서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요약해보면요. Continuity equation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예제들 중에서 우리가 ambipolar transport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았습니다. 전자와 hole의 쌍이 서로 묶여서 이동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ambipolar transport 상황이 되겠고요. 이러한 ambipolar transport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continuity equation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더니 결국 전자와 hole의 쌍은 전자와 hole 중에서 minority carrier인 입자의 이동 특성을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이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얻어진 ambipolar transport에 대한 continuity equation을 활용을 하여서 우리가 전자와 hole의 쌍으로부터 발생하는 전류의 흐름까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